오십 대라서 늦었다고요? 지금 당장 시작하는 현실적인 노후 준비법. 오십 대부터 노후 준비를 한다고? 이제 너무 늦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오십 대는 아직 노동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평균 수명이 길어진 현대 사회에서 적어도 삼천사십 년은 더 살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더 늦어질 뿐입니다. 중요한 것은 늦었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인 전략을 세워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노후 준비를 시작한 한 사람의 사례를 살펴보고 어떻게 현실적으로 준비할 수 있는지 전문가의 조언을 들어보겠습니다. 김영수 오십이 세 씨는 중견기업에서 이십오 년간 근무한 직장인입니다. 아이들은 대학을 졸업했고 주택 대출도 거의 다 갚았습니다. 하지만 문득 자신의 노후를 생각했을 때 준비된 것이 별로 없다는 사실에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퇴직이 십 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노후 생활비는 얼마나 필요할지 어떻게 마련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는 재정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 다음과 같은 전략을 세웠습니다. 현재 자산과 부채 정리. 김 씨는 현재 가진 자산을 점검하고 남은 부채를 최소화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지출 구조 조정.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연금과 투자에 우선적으로 자금을 배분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지속 가능한 수입원 확보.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향후 십 년 동안 부업을 통해 소득원을 다변화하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전문가 칼럼 오십 대부터 현실적으로 시작하는 노후 준비 전략. 노후 준비는 빠를수록 좋지만 오십 대부터라도 충분히 준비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실행 가능한 핵심 전략을 소개합니다. 일. 재무 점검과 목표 설정. 오십 대라면 자신의 재무 상태를 철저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재 자산예금, 부동산, 퇴직연금 등. 부채주택 대출, 기타 부채. 매월 고정 지출과 변동 지출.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육십 대 이후 필요한 생활비를 계산하고 목표를 설정해야 합니다. 이. 공적연금과 개인연금 점검 및 보완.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은 중요한 노후 자산이지만 국민연금만으로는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고 부족분을 보완할 방법을 찾습니다. 개인연금, 퇴직연금, 연금저축을 점검하고 추가 납입을 고려합니다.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과 연금저축펀드를 활용하여 세제 혜택을 받으면서 노후 자금을 키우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삼. 지출 패턴 조정 및 생활비 최적화. 오십 대부터는 현재 소비 습관을 조정해야 합니다. 가계부를 작성하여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축률을 높입니다. 보험료 조정을 통해 필요 없는 보험을 정리하고 노후 의료비 대비를 위한 실손보험을 점검합니다. 은퇴 후 예상 생활비를 고려하여 미리 소득과 소비를 조정합니다. 사. 투자 전략 재정비. 오십 대부터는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한 투자 전략이 필요합니다.
고위험 투자보다 배당주, 이티에프, 채권과 같은 안정적인 투자 상품을 활용합니다. 부동산 투자 시 급등 지역보다는 임대 수익이 꾸준한 곳을 고려합니다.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합니다. 오. 퇴직 후 소득 창출 전략. 퇴직 후에도 일정한 소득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십 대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현재 직장에서 연장 근무 가능성을 고려합니다. 자신의 경험과 기술을 살려 컨설팅, 강의, 온라인 비즈니스 등을 모색합니다. 평생 학습을 통해 새로운 직업적 기회를 찾습니다. 육. 건강관리와 라이프 스타일 설계. 돈만큼 중요한 것이 건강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의료비 부담을 줄입니다. 은퇴 후에도 사회적 활동을 지속하여 삶의 질을 높입니다. 배우자와 노후 생활 계획을 함께 논의하여 같은 방향을 설정합니다. 오십 대부터 노후 준비를 시작하는 것은 결코 늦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이며 실천 가능한 전략을 세우고 차근차근 실행한다면 충분히 안정적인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부터 하나씩 실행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십 년 후, 이십 년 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